앞서 LTE 현장에서는 야구를 만나봤다면 이 채널을 통해서 또 대구 축구 한번 얘기를 나눠봐야 되겠습니다. 요즘 석 기자가 여러모로 TV 출연이 횟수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축구 덕분에 정말 TV에 입사 이후 가장 많이 나오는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뉴스에도 나오죠. 그 시사 프로그램도 나오죠.
아.
여기도 웬만하면 안 나오던데 요즘 막 나와요.
<laughs> 반갑습니다.
예, 축구 잘하니까 석 기자까지 상당히 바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난달 중순쯤에 이제 첫 방송을 했고 그때 워낙 FC가 잘해가지고 저희가 좀 입방정을 좀 떨었나요?
그렇죠. 예.
그 다음 주에 조금 주춤했어요. 그렇죠?
예.
예, 조금 up down이 심했던 한 달을 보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길게 무패행진이란 단어를 쓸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좀 못했던 팀이기도 했는데 한 달 동안 진짜 여러 의미에서 첫 패배도 있었고 또 그것만큼 또 그걸 뒤집을 만큼 큰 승리도 있었던 그런 한 달을 대구FC 보냈습니다.
네.
네.
일단은 뭐 하기 싫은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니니까요. 우리 첫 패 했던 그 경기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그 원정 경기에서 이제 첫 패배를 당했죠.
네.
물론 그 이후에 이렇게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경남 원정이었습니다. 그 첫 패배부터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패배는 물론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이날 경남 원정에서 선취골은 대구의 이제 세징야 선수가 프리킥을 정말 기가 막히게 집어넣었거든요.
네.
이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는데 이후로 경기 자체를 잘 풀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경남의 백이종 선수한테 내리 두 골을 허용했습니다. 그 경기 종료 직전에 이제 역전골까지 허용하면서 경기를 내줬는데요.
네.
이날 경기는 또 다른 좀 정치적 이슈도 있었던 재보궐선거를 저기서 그 선거 유세를 했던 그런 좀 시끄러운 소동도 있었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나 이어진 4월의 시작 인천 원정이었는데 이날 경기가 또 올해 아주 팬들이 오래오래 기억할 만한 경기를 펼쳤죠. 특히 그 에드가 선수의 부상으로 대체 자원으로 활약한 김진혁 선수가 시즌 1호, 2호 골을 이날 성공했습니다.
두 골 넣었어요. 예.
그 김진혁 선수는 원래 공격수였다가 또 수비수로 다시 바꿨다가 올해 다시 공격수로 활약을 했는데요.
야, 이 골 진짜 멋있었어요.
저 진짜 원더골이라고들 하는데 김진혁 선수가 그 지난해 지지난해도 수비수로 하면서도 한 번씩 멋진 골을 성공했는데 유독 이렇게 좀 그림 같은 골들을 많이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네.
이어진 또 후반에 이제 김진혁 선수가 이 도움을 기록하고 세징야 선수가 이제 쐐기골을 터뜨렸는데요. 3대 0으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면서 첫 패배의 아쉬움을 좀 극복을 했습니다. 이렇게 승리를 거두면서 분명 이제 김진혁 선수의 활용도가 높아졌는데요.
네.
이날 경기를 마친 김진혁 선수 이야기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 득점보다도 팀의 승리를 했다는 것에 되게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또 그 승리에 큰 도움이 됐었던 득점을 할 수 있어서 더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패배가 있었지만 심기일전하면서 또다시 저렇게 연패 없이 또 홈에서는 패배가 없이 지금 이어지고 있죠.
그쵸. 맞죠.
네.
네, 아직까지 홈은 무패고요. 근데 분명 이제 그 첫 패도 아쉬웠는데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이제 연승이 이어지고 또 경기가 많다 보니 FA컵, ACL까지 치르다 보니까는 체력적으로는 분명 좀 떨어진 모습을 계속 보여왔습니다.
맞습니다. 3월 달에도 6경기 치렀고 4월 달에도 경기 수가 지금 다 끝나진 않았지만 8경기 아닐까요?
그렇죠.
예.
특히 ACL 이제 원정이 그냥 단순하게 국내 원정 같은 경우는 뭐 한 1박 2일, 2박 3일 정도 소화가 된다면 일본을 갔다 와서 이제 또 일본에서 거둔 패배도 아쉬웠습니다.
일본. 예.
그 히로시마 원정은 또 가깝다 보니까 팬들도 많이 함께 했는데요. 승리를 좀 기대하고 갔는데 이날 경기에서 이제 패배를 당하면서 리그에서도 또 ACL에서도 각각 첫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뭐 이 패배도 아쉽지만은 이날 좀 경고도 받았고요. 또 다리오 선수, 외국인 선수의 또 한 명이었던 다리오 선수가 영 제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좀 아쉬움을 많이 남겼는데요. 바로 이제 잠시 후입니다. 8시부터 오늘 홈으로 히로시마를 다시 불러들여서 이제 지난 패배를 설욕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주말에 저희 경기할 때 주전 선수 몇 명 좀 휴식을 취했잖아요. 오늘 경기를 위해서 말이죠.
그렇죠. 에드가 선수 같은 경우는 진짜 오늘을 위해서 이제 아예 백업 멤버에도 넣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어떤 라인업으로 나올지도 일단 좀 앞으로 이제 한 20여 분 뒤면은 라인업이 공개될 텐데요.
네.
지켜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얘기도 잠깐 하고 갈까요? 우리 성남전하고 수원전 뭐 무승부했던 이 좀 아쉬움이 남는 경기 요것도 살짝 짚고 가죠.
네, 그렇습니다. 성남전 같은 경우는 뭐 이 히로시마 원정 전에 홈 경기였는데요. 그 무승부, 그러니까 연패를 하지 않고 무승부라고 해서 이제 승점 1점을 챙겼지만은 이 진짜 좀 경기력을 봤을 땐 간신히 거둔 무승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선취골을 내줬죠. 에델 선수에게. 그러고는 경기 자체를 풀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거든요. 경기력이 분명 떨어졌어요, 이날은.
네.
그리고 대구FC의 특이한 점이 점유율이 높은 경기는 오히려 경기력이 안 좋습니다.
네.
이날 경기에서 점유율이 성남보다 다소 높았거든요. 그리고 슈팅도 훨씬 많이 했는데 결국 효율적인 경기를 못하면서 1대1 무승부를 거뒀고요. 그 이제 히로시마 원정을 다녀온 다음에 다시 이제 수원의 원정을 또 이어서 가게 됐어요. 이제 수원 원정 경기인데요.
네네.
이날 경기 같은 경우는 조금 경기력은 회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이날 경기에서는 수원 골키퍼 노동건 선수가 아니었다면 사실 진짜 대구FC의 승리가 예상됐던 경기였는데요.
아. 아마 저 방금도 보셨지만 저 골키퍼가요 한 서너 골은 막아낸 것 같아요.
그렇죠. 에드가 선수의 슈팅. 그런데 이제 좀 선수들이 피로도가 느껴졌던 게 그 슈팅 자체의 힘이 과거보다 좀 떨어졌다는 느낌도 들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분명 그 FA컵을 또 바로 이어서 앞두고 있었던 그 안드레 감독도 고민이 깊었는데요.
네.
이날 경기가 끝난 다음에 안드레 감독한테 과연 FA컵은 어떻게 대비할지를 물어봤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Então, um momento delicado que a gente está, né? <clears throat> São 3 jogos aí pertinho e a gente já vem de 2 jogos super difíceis, né? Que foi o Hiroshima e agora. A gente vai sentar direitinho, vamos ver, pensar, né, junto com a comissão técnica e vamos ver a melhor maneira de fazer, né? Mas com certeza algumas peças a gente tem que rodar, porque a gente sabe que esse campeonato aqui.
네.
그 FA컵 원정 경기에서는 2부 리그인 수원 FC를 만났죠?
역시 예.
예, 이날 그래서 좀 백업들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동안 경기를 뛰지 않았던 선수들이 많이 나왔고요. 근데 그렇게 경기를 운영해서 오히려 승리를 거둬서 진짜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셈이 됐죠.
음.
주전 선수들의 체력을 지키고 또 지난해 챔피언으로서 16강 진출에 성공하면서 대구FC는 진짜 그 한 경기를 통해 많은 것들을 이뤄냈는데요.
그렇죠.
먼저 선취골을 내주고도 역전승을 거두면서 선수단 분위기도 한껏 올라간 가운데 이어진 포항전에서 좀 연승에 도전을 했고 연승이 굉장히 필요했던 경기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원과의 경기가 지난주 수요일이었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상당한 피로감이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중계했던 포항전도 상당히 저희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음.
포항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열세를 좀 보였던 팀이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런 만큼 승리가 절실했는데요. 그래서 이 연승이 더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포항전 같은 경우는 이제 홈팬들이 다소 조금 덜어서 10,000명에 못 미쳤지만은 그래도 많은 관중과 함께했던 경기였는데요. 포항전 같은 경우 이제 경기 시작서부터 좀 매섭게 몰아붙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전반에만 내리 3골을 뽑아냈던 경기였잖아요.
예, 이 장면인데요. 전반 7분에 황순민 선수의 시즌 첫 골이 터졌는데요. 이 득점서부터 경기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갔습니다. 대구FC는 분명 좀 이제 다시 시즌 초반에 강했던 모습을 회복한 모습을 보였다면 결국 결과론적이지만 이날 경기 3대 0으로 패배한 포항은 최순호 감독과 이제 최순호 감독은 설치달 경질을 했죠.
예. 결별을 하게 되죠, 이제.
공교롭게도 올해 지금 대구FC가 3대 0으로 이길 때마다 감독들이 경질됐어요. 앞선 <laughs> 인천도 안데르손 감독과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요.
인천. 예.
이날 경기 같은 경우도 또 입대를 앞뒀던 김진혁 선수도 득점에 성공했고요.
그렇습니다.
이날 좀 선수들이 세징야 선수, 김진혁 선수 모두가 득점에 대한 욕심을 굉장히 보여줬어요.
그리고
근데 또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이었고 여기서는 홍정호 선수가 좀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예.
아.
바로 여기에서 포항의 데이비드 선수의 발이 홍정운 선수의 얼굴 맞으면서 결국 데이비드
으.
그렇죠.
선수는 VAR 판독 결과 퇴장을 받게 되고 이때부터 포항이 10대 11 수적 열세에서 경기를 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는 오히려 대구FC 선수들이 약간 플레이가 헐거워진 모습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이 치바사 선수의 이제 쐐기골을 통해서 승리는 거의 확정지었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후반전에는 선수들이 개인 득점에 좀 욕심을 내는 모습도 없지 않았어요.
네.
그래도 굉장히 유쾌하게 또 즐겁게 경기를 펼치면서 이날 3대 0의 홈팬들에겐 대승을 안겨줬는데요.
네.
네.
이날 첫 골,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인 황순민, 김진혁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일단 제가 진혁이 군대 선임으로서 진혁이 마지막 경기를 좀 축하해주고 싶었는데 다행히 이겨가지고 좋은 선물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시간 어떻게?
마지막 경기다 보니까 그래도 팀에 마지막까지 좀 도움이 되고 싶었고 또 이렇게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와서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네, 김진혁 선수, 황순민 선수 모습 봤는데 어쨌든 뭐 선수들은 그렇게 승리에 승리를 또 이렇게 이어주니까 좋긴 좋은데 일정이 참 빠듯하긴 빠듯합니다.
네.
오늘 ACL 경기 치르고 나면 또 뭐 강원 들어가서 원정 경기도 펼치고 해야 되잖아요.
아.
주말에 이제 강원도 춘천 원정이 예정돼 있고요.
예.
다음 주에 어린이날 연휴를 앞두고는 상주를 홈으로 불러들여서 경기를 갖습니다.
아, 예.
요 한 주를 제외하면 또 5월 달도 빡빡합니다. 이후로 이제 멜버른 빅토리, 호주의 멜버른 빅토리를 홈으로 불러들여서 ACL 경기를 치르고요.
5월도요, 맞아요.
그 주서부터 매주 주말엔 K리그, 주중에는 FA컵과 ACL이 또 이어지는 일정. 특히 그 5월 22일 광저우 원정 같은 경우는 광저우가 또 홈팬들이 굉장히 그 좀 홈의 열기, 응원 열기가 굉장히 센 팀이라서, 그리고 가는 좀 이동편도 쉽지 않거든요.
네.
대구에서는 직항도 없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로 좀 쉽지 않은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5월 한 달도.
네.
네, 좀 선수단한테는 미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팬 입장에서는 이렇게 경기가 많다라는 게 좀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요.
네.
아쉬운 거는 그 김진혁 선수가 이제 입대를 하네요.
어제 했나요?
이게 어제입니다. 22일 날 입소했고요. 이제 6주간, 4주간의 군사훈련을 받을 예정이고요.
했고요. 네.
아마 상주 상무에서는 이제 6월부터 뛸 것 같아요. 이날 그래서 보시면 이제 나오는데요. 그 경기 후 인터뷰 끝나자마자 홈팬들이 거의 안 가셨어요. 다 서포터즈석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김진혁 선수가 이제 선수단 인사를 하러 왔을 때 다 같이 진짜 떼창이라고 하죠.
네.
한 10,000명 가까운 관중들이, 물론 저쪽 자리만 해도 한 4, 5천 명 정도 되는 관중들이 다 같이 이등병의 편지를 불러줬습니다.
저 들리죠, 들리죠.
<laughs>
저렇게 입대하는 선수에 대한 환영을 하는 거를, 환송을 하는 거를 처음
예.
네.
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인터넷에 이제 게시글 같은 것들을 보니까는 태어나서 군대 입대하는 사람 부러워해보긴 처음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laughs> 예.
좀 울 줄 아는데 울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이제 저도 중계를 마치고 그라운드에 갔는데 조광래 대표가 오히려 무슨 아들 군대 보내는 아버지처럼
어. 네.
아, 그랬나요?
눈가가 약간 촉촉해져 계시더라고요. 근데 참 잘하고 있고 지금 득점 1위거든요.
맞습니다. 1위 맞습니다, 1위요.
네.
몇 경기 나와서 1위입니까?
득점 1위인데
나온 경기 수 6경기에서 4골인가 그렇죠.
6경기에 4골이죠.
예. 그만큼 에드가 선수의 어떤 공백을 120% 메워줬던 그런
지금 아쉽죠. 그래서
음.
김진혁 선수, 많은 팬들의 이렇게 환송을 받은 만큼 군 생활 짧지만 또 훈련소 생활 잘하고 앞으로 상주 상무 가면 이것도 대구FC하고 적으로 만나는 거잖아, 이거.
네. 그렇네요. <laughs>
예.
그날 이제 서포터즈석에서도 즉석 인터뷰가 진행이 됐는데 뭐 살살하겠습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는 하는데 <laughs> 상주 상무는 일단 지금 공격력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laughs> 예.
그래서 김진혁 선수 입대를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고요.
네.
또 김진혁 선수는 수비수로도 뛰었고 공격수로도 뛰었기 때문에 상주에서도 부족한 스쿼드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 방송 마치면 8시 경기 지금 바로 나가야 되겠네요, ACL요.
예, 바로 출발해야죠.
예. 어우, 이렇게 진땀 흘리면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